안녕하세요, 칠봉이 팀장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한 주의 시장인 월요일 로봇의 폭등은 절대 끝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시작할 겁니다. 인생을 거셔도 된다고 누누이 두 달 전부터 말씀을 드렸지요. 추세와 광기의 폭등은 쉽게 끝나지 않습니다. 지금 정신 똑바로 차리셔야 될 때입니다. 돈을 벌 수 있는 명확한 시장인데 로봇주 증명을 해드리지 않습니까? 그러니 쓸어 담아야 될 때라고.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오늘도 휴림 로봇이 굉장히 강하지요. 로보로보 강하지요. 유진로봇 강하지요. 원익홀딩스 계속 올라가지요. 제닉스로보틱스도 또다시 올라가는 이런 로봇 추세에 따라서 칠봉이가 분명히, 자, 나스닥 차트가 오늘 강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럼 나스닥 차트를 견인하는 건 뭐야? 로봇 아니야. 그러니 칠봉이가 뭐라 보시라고요 좀. 15시간 전에 일요일날 출근해가지고 원익홀딩스, 휴림로봇, 클로봇, 하이젠알앤엠, 한라캐스트 올라갈 종목군들만 이렇게 쌍그리 다 말씀을 드리잖아. 원익홀딩스 마찬가지로 4시간 전에 장 시작하기 전에 말씀을 드리잖아. 어떻게 됩니까? 여기 휴림 로봇을 칠봉이가 4일 전에 이렇게 그런 말씀을 드렸어. 분명히 그랬던 휴림 로봇을 폭등 예언을 4일 전에 해드렸다고. 로보티즈를 뛰어넘을 대박주다. 제2의 로보티즈다. 주봉상 월봉이 ten bagger 폭등 맥점이다. 이렇게 4일 전에 올려드리지 않았습니까? 칠봉이 말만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생겨요. 영상을 잠깐만 보시면은, 그러니 원익홀딩스도 마찬가지로 이 상승과 조정 나올 때 이때는 사는 거 아니라 그래서, 왜냐 올라간 만큼 빠지잖아. 저점을 높여주고 이걸 딱 뚫어내는 이 완벽한 맥점이 나올 때 주가라는 것이 쭉쭉 올라가면서 요런 계단식 상승을 계단식 상승을 계단식 상승을 계속 보여주잖아. 그러다 지지가 딱 끝나는 이 완벽한 타이밍에 이 매물대를 소화가 끝난 뒤에 어떻게 됐습니까? 이런 엄청난 대시세가 도출이 되는 거잖아. 이런 걸 드셔야지. 이럴 종목이 바로 지금 휴림 로봇이라고요. 휴림 로봇이 마찬가지로 저점은 높여지고 상승 조정 상승 조정하면서 이 전고점을 뚫어버리는 의미 있는 상승이 도출이 되었다고. 이거 들어야겠어? 안 들어가야겠어? 지금 당장 쓸어 담아야겠지요. 그러니 칠봉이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무엇이냐? 로봇 전문가 1등 대한민국 누굽니까? 칠봉다리 선생 아니야? 나잖아. 지금 칠봉이 따라왔으면 인생이 바뀌어요. 그래 안 그래? 칠봉이가 우리 디에스경제 속보 채널, 이렇게 칠봉이가 4일 전에 휴림 로봇을 땅 올려드려지요. 폭등 예언을, 신들린 예언을 해드리잖아. 당장 사라고. 그리고 일요일에 의제에 바로 또 올려드린 이 로봇 대장주들 무조건 이때까지 홀딩하시면서 이때까지 가져가시고 신규 진입하셔도 되고 이때 무조건 파셔라. 말씀드리는 바로 이 어제자 15시간 전에 올려드린 영상 보시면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요렇게 폭등을 외쳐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이젠알앤엠, 휴림로봇, 로보스타 가지고 있어서 원익홀딩스, 로보티즈 수익 덕분에 크게 받네요. 감사합니다. 이런 댓글이 올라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 칠봉이가 자신있게 요렇게 말씀드리는 이러한 어제자로서 또 주말에 영상을 올려드린 영상을 잠깐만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신들린 예언을 말씀을 드릴 거야. 로봇 대장주 오늘 칠봉이가 딱 준비를 했어. 무조건 갈 수밖에 없는 종목입니다. 첫 번째 종목으로서는 마찬가지 휴림 로봇입니다. 주가가 빠졌다가 지지해줬다가 상방으로 돌리면서 상승 1파동이 났고 2파동 나왔고 3파동 이후에 이 모든 매물대가 소화가 다 끝나고 나서 강한 시세가 이제 막 도출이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러한 종목이 자, 로보티즈 보십시오. 상승이 지속적으로 나오는 이런 상황 속에서도 이 매물대 딱 뚫어버리니까 90도 각도로 엄청난 대시세가 나타나기 시작했지요. 그 와중에는 이런 매물대들이 있었어. 강한 시세가 나타났다가 요렇게 그럼 삼각수렴으로 딱 이 수렴이 끝나고 나서 본격적으로 상승했다가 주가가 빠졌다가 올라갔다 빠졌다가를 반복했던 로보티즈가 엄청난 대시세를 요러고 끌고 갔지요. 마찬가지로 로보팔인 원익홀딩스, 로보티즈 둘 다 엄청난 이러한 대시세가 나타나. 얘도 마찬가지야. 주가가 올라갔다 빠졌다가 이렇게 말씀드려서 칠봉이 말만 들으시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오늘 휴림로봇이 시가 대비 상한가까지 이렇게 분명히 가요. 29%가 오르는 시세가 나타나고 있어. 엄청난 프로그램 매수세 나타나고 있지요. 이에 따라서 외국인의 누적 순매수세도 들어오면서 휴림로봇 무조건 간다라고 칠봉이가 말씀을 계속 드리잖아. 그러니 칠봉이가 누구보다도 발빠르게 우리 DS경제 속보 채널에서 말 그대로 속보로서 구독자가 20만 채널이야. 완벽한 타이밍을 잡아드리면서 당신이 모르고 있던 완벽한 세력의 매집주, 완벽한 매수 타점 확인하실 분들 이 링크만 딱 하나 클릭하시면 3초 만에 우리 100% 무료 공부방 입장이 가능합니다. 빨리 들어오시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 자, 여기 한번 보세요. 휴림 로봇을 10월 15일 날 마찬가지로 로봇팔 후발주다. 후발주 안 간 종목이니까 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9월 12일에도 휴림 로봇을 마찬가지로 현재가 3,100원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마찬가지로 휴림 로봇 아직도 안 사신 분들이 계셨습니까? 그러니까 돈을 못 버시는 거야. 그러니 휴림 로봇을 칠봉이가 9월 10일, 10월 15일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9월 12일이면 바로 언제야? 이날 아닙니까? 이날 상승이 올라갔다 빠져요. 저점이 높여지고 또 이 매물대 소하고 또 올라갔다 빠져요. 저점이 계속 올라가잖아. 그런 3차 대시세 올라갔다 빠져도 결국에는 이 폭등하는 시세가 나오는 거 아니야. 1차, 2차, 3차. 그러니 완벽한 이 맥점에 잡아들이니 이 시세와 빠져도 결국에는 이런 시세가 도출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 무조건 칠봉이만 믿고 따라오시면 무조건 행복한 투자가 될 수밖에 없다니까요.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5017-9028번으로 숫자 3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공부방 명확하게 슈퍼개미로 가는 100% 무료 공부방 구독자가 22,500여 명이 넘습니다. 우리 가족분들 그리고 우리 구독자가 요렇게 많기 때문에 아무 종목이나 추천을 드릴 수가 없어요. 칠봉이가 4년여라는 이 시간 동안 한 명으로 시작해서 완벽한 폭등 맥점을 알려드리면서 지금까지 끌고 왔습니다. 그러니 무조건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이 번호로 숫자 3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공부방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지금은요 명확하게 자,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종목군들이 너무나 많잖아. 그러니까 원익홀딩스라는 이 종목군도 칠봉이 시그니처 종목 아니었습니까? 그러니 이런 대시세를 완벽하게 말씀을 드린 거고, 칠봉이가 이렇게 1개월 전부터 계속 인생역전 9월 달에도 폭등월 로봇 대장주 1개월 전부터도 완벽한 폭등 변곡 맥점이다. 클로봇, 로보티즈, SPG, 원익홀딩스, 휴림 로봇까지도 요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 원익홀딩스라는 이 종목군도 칠봉이가 요렇게 완벽한 폭등을 안겨드렸고 로봇 전문가 칠봉이 아닙니까? 그러니 칠봉이가 로봇이 끝났다고요? 아니라고. 반도체 끝났다고? 아니라고. 전력설비 끝났다고? 아니라고. AI 산업 발전에 있어서 무조건 갈 수밖에 없는 것이 반도체야, 로봇이야. 그에 따른 전력설비고 그에 따른 원전이고 이 모든 걸 칠봉이가 완벽하게 말씀드리잖아. 그러니 마찬가지로 테크윙 계속 올려드렸지, 한미반도체 계속 올려드렸지. 마찬가지로 10월 달부터도 제 생각은 다르다. 이번 반도체 사이클은 기존의 사이클과 그 성격이 많이 다르다 말씀드리면서 반도체 관련주들 싹 다 잡아드렸지, 로봇 싹 다 잡아드렸지. 이에 따라서 칠봉이가 로봇이 불안해하실 분들이 계실까봐 대한민국 1등 로봇 전문가 아닙니까? 칠봉다리가 저 아닙니까? 마찬가지로 계속 로봇 기업들 싹 다 영상을 올려드리잖아, 주말에도. 그러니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뭐여, 로봇이 끝나지 않았다. 로봇 관련주 다 찍어드리면서 걱정하지 마시라고 알려드리는 이 종목군들이 여전히 바로 어제 올려드린 휴림 로봇이 강한 폭등이 나오고 있고, 마찬가지로 그 외에 로보로보도 올려드렸어, 유진로봇 올려드렸어, 제닉스로보틱스, 원익홀딩스, 로보티즈 다 올려드리면서 이 폭등을 광기가 추세가 끝나기 전까지는 끝난 것이 아니다라고 우리 구독자가 22,000여 명이 넘는 공부방에서 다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그러니 이렇게 원익홀딩스가 강한 시세가 90도 각도로 오르는 이 폭발적인 상승이 나왔을 때도 분명히 쫄았을 거야. 이걸 어떻게 사 위에서 이러신 분들 어떻게 됐어? 결국에는 이렇게 계속 가는 거야. 이런 것이 바로 250%의 수익이 나시는 거지. 칠봉이를 믿고 따라오셨으면은. 그러니 원익홀딩스 칠봉이가 8월 25일부터 9월달, 7월달 계속 추천을 드렸지요. 그 완벽한 타점이 바로 요때입니다. 요때 이 전고점을 딱 뚫으러 가는 시세에서 저점은 높아지고 이런 시세에서 완벽한 8월 25일 날 폭등 맥점을 알려드리니 지금까지 끌고 왔지요. 9월달에도 또 추천드리면서 9월달에 높다라고 생각하셨을 때도 또 추천드리면서 또 끌고 왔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리고 잘 생각을 해보라고. 로보티즈도 칠봉이가 쭉쭉 끌고 왔어. 원익홀딩스 칠봉이, 현대무벡스 칠봉이, 마찬가지로 로보스타 칠봉이, 마찬가지로 클로봇 칠봉이, 마찬가지로 하이젠알앤엠 클로봇, 마찬가지로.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이 정도로 할 만큼 한 거 아닙니까? 그러나 말입니다. 로봇은 절대 끝나지가 않아요. 끝날 수가 없다라고 계속 말씀드리면서 이런 시세를 다 안겨 가시잖아. 몇 퍼센트야? 400이야, 400, 200%야. 그러니 마찬가지로 이런 수익률이 또 시간이 지나면 또 올라와 있는 겁니다. 그러니 무조건 칠봉이만 믿고 따라오시면 행복한 투자가 되는 거야. 로봇 끝나지 않아요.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5017 9028번으로 숫자 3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공부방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입장이 가능한 링크를 바로바로 보내드립니다. 자, 여기 보시면 원익홀딩스가 이렇게 강하게 상승을 했어. 그런데 휴림 로봇은 이제 막 전고점을 딱 뚫어버리면서 저점을 쫙 높여주면서 이 삼각수렴의 이 매물대가 소화가 끝나면서 이제 막 시세가 도출이 됐어. 그러니 갈 수밖에 없는 것이고, 로보로보도 마찬가지고 이 전고점을 딱 뚫어버리면서 상승 나왔다 조정 나왔다 21선 이평선 밟고 이거 돌파하는 시세가 나타난 거 아니야. 로보로보도 마찬가지로 유진로봇도 이제 막 시세가 올라갔다 빠졌다가 지지해주고 저점을 높여주면서 이 매물대 소화하는 의미 있는 상승이 마찬가지로 나왔어. 그러니 칠봉이가 이런 종목을 또 추천드리는 거야. 어떠한 종목? 휴림 로봇이 마찬가지로 로보로보가 마찬가지로 유진 로봇이 이런 종목은 후발주자로 또 간다고. 잘 보시라고요. 현대무벡스가 이렇게 올라갔다 빠져요, 올라갔다가 빠져요, 지지가 끝나서 그럼 또 가는 것이고, 마찬가지로 하이젠알앤엠 클로봇 마찬가지로 이 시세가 계속 도출이 될 것이고 대장주 아닙니까? 마찬가지로 원익홀딩스도 이런 시세를 지속적으로 돌파를 해주는 시세가 나타나는 것이고, 칠봉이가 원익홀딩스의 이 광기의 폭등은 막을 수 없고 이때 파셔라 이렇게 1개월 전부터 노래를 불러드리면서 마찬가지로 로봇과 반도체, 메타와 엔비디아 이 완벽한 폭등의 광기는 뭐라고? 절대 막을 수 없다. 사표 쓸 각오로 매도가까지 오픈해드렸어. 이 영상을 잠깐만 보시면 바로 또 가지고 온 건 바로 시그니처 종목인 원익홀딩스입니다. 원익홀딩스는 한마디로 표현을 하면 지금 이것이 높지 않습니다. 광기라고. 이런 광기의 종목은 지금 더 가요. 무조건 그냥 이건 그냥 말도 하지 마시고 쓸어 담으세요. 무조건 더 간다고요. 칠봉이가 뭐라고 말씀드려서 케어까지 해드리면서 자, 이러한 종목은 매도 사인까지 드린다고. 그러니까 지금 원익홀딩스 뭐 있습니까? 반도체 모멘텀까지 붙었어요. 로봇까지 있고 이건 정말 미친 겁니다. 미친 거야. 메타가 있죠. 빅테크인 엔비디아도 있죠. 글로벌 모멘텀 좋죠. 수급 좋죠. 차트 좋지. 거래량 좋지. 거기에 따라서 지금 이 원익홀딩스는 완벽한 대장주의 총대장입니다. 이런 종목은 바로 눌렸다. 조정 온다. 눌렸다. 그럼 thank you 하고 뭐라 쓸어 담아야 된다. 이렇게 1개월 전부터 말씀드린 원익홀딩스가 결국에는 자, 11,000원이었을 때 12,000원까지 올라갔을 때 결국엔 지금 두 배가 넘어버렸잖아. 그러니 무조건 지금 칠봉이 초특급 시그니처가 원익홀딩스 아닙니까? 인생을 바꾸려면 마찬가지로 이뤄낸 박스권을 돌파하는 시세부터 8월 25일부터 잡아드렸지요. 이럴 때부터 들어가면서 이 추세가 끝날 때까지 보유를 해야 되는 거라고. 마찬가지로 음봉이 나왔다고 주가가 빠졌다고 흔들리시면 안 돼요. 그런 것을 다 털고 올라가는 것이 바로 세력의 확실한 이런 전략이고, 마찬가지로 음봉에 흔들리는 인간들을 다 털고 가는 게 주식이야. 지금 그러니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될 때야. 추세를 먹는 자가 인생을 바꾸는 겁니다. 그러니 이걸 칠봉이가 도와주잖아. 쫄잖아. 무섭잖아. 두렵잖아. 그래도 칠봉이가 케어까지 주가 빠져도 매일같이 찍어드리잖아. 그러니 구독, 좋아요, 댓글에다가 폭등이라고 그렇게 달라고 말씀을 드리는데도 안 달아요. 말을 안 들어요. 그런 사람은 돈을 못 벌어요. 확실해. 내가 겪어봤어. 칠봉이가 나이가 많습니다. 정신 차려야 될 때야. 똑바로 지금 정신 똑띠 차리고 지금 불장 같은 이런 돈 벌 수 있는 명확한 장에 칠봉이가 매일같이 우리 마찬가지로 유튜브 채널에서 말씀을 드리잖아. 속보 채널에서 20만이라고. 마찬가지로 어디 공부방이 구독자가 2만여 명이 넘어요. 나와보라 그래. 그러니 칠봉이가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하게 맞춰드리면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10월달 16일, 10월 27일에도 로봇과 반도체 전력 설비가 고점이나 아니냐 논하는 것은 굉장히 무의미하다. 이런 걸 논하지 말아라. 그러니 반도체 기업들 상승 한 발 더 남았다. 그러니 1등주의 흐름을 무조건 봐야 된다. 원익홀딩스, 로보티지, 현대무벡스, 하이젠, 알앤엠까지 이 특급주들이 다 경고 먹고 투자 주의 딱지 붙었지요. 그래도 결국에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움직인다면 이것이 얘기가 달라진다고. 마찬가지로 시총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얼마입니까? 시총이 6조가 넘어요. 그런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1차 대시세가 나왔어. ten bagger 나왔지요. 그리고 지지라인 해주고 상방으로 올리면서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 시세가 이제 막 도출이 됐다고. 그런데 마찬가지로 저번 주 금요일장에 주가 빠졌다고 막 어찌냐고 이러시는 분들 걱정하지 말라고 칠봉이가 영상 다 올려드리잖아.
로보티즈 시총 2조야. 하이젠알앤엠 2조, 원익홀딩스 1조 7천억 원이죠. 현대무벡스 1조 2천억 원이야. 그런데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시총이 6조야. 그러니 대장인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움직이면 얘기가 달라진다고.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이런 걸 또 소화할 시간이 필요한 자리가 되는 거고, 마찬가지로 그러니 많이 올라간 종목 외에 덜 올라간 종목이 마찬가지로 이렇게 로보티즈 굉장히 많이 올랐지요. 이에 따라서 안 올라간 휴림로봇 역시나 올라가지요. 마찬가지로 로보로보 역시나 올라가지요. 유진로봇이 이렇게 올라가는 추세가 또 나타나고 있지요. 마찬가지로 제닉스로보틱스 또 한번 시세 나왔다 빠졌다 지지해주고 상방으로 돌리면서 이 매물대 소화하면서 오늘도 마찬가지로 22%라는 이런 특급 상승이 나오고 있지요. 그러니까 끝났다고 할 때까지는 끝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제닉스로보틱스 또 날아가잖아. 한라캐스트도 마찬가지로 또 날아가잖아. 그러니 칠봉이가 제닉스로보틱스 이런 것도 9월 1일 날 딱 날짜가 뜨지요. 특급 예언으로 쓸어 담아라. 7860원부터 이 완벽한 개바닥이다. 세계 최초로 AGV, AMR 물류 제어 시스템 내재화에 따른 노란 봉투법 물류 로봇이 강세가 되고 있으니 칠봉이가 요렇게 제닉스로보틱스 땅땅 올려드리잖아. 그러니 칠봉이가 제닉스 로보틱스를 지속적으로 콕콕 집어드렸잖아. 9월 1일부터. 그럴 때가 바로 이때야. 여기 9월 1일이 바로 요날이라고 돌파하잖아. 그러니 올라갔다가 빠져도 결국엔 올라가잖아. 빠져도 결국엔 가잖아. 이것만 드셨어봐. 미리미리 들어오신 분들, 그러니 구독자가 22,500여 명이 넘는 것이고, 그러니 칠봉이와 함께라면 무조건 행복한 투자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러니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5017-9028번으로 숫자 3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공부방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입장 가능하니까 어여 빨리 들어오세요. 결론은 자, 로봇이라는 것을 알려드릴게. 자, 로보티즈 주봉상을 잘 보세요. 5일선이야. 이게 바로 핑크색이, 이것이 깨지기 전까지는 끝까지 들고 가시는 겁니다. 원익홀딩스도 이 5일선 추세가 깨지기 전까지 끝까지 들고 가는 겁니다. 클로봇도 이 5일선 추세가 딱 깨지기 전까지 끝까지 들고 가는 거고, 이에 따라서 지금 안 오른 종목군들 칠봉이가 오늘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지요. 휴림 로봇도 마찬가지야. 말씀드렸어. 클로봇 완벽 소프트웨어의 대장주지요. 하이젠알앤엠 마찬가지로 액추에이터 대장이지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로보로보 아직 크게 안 올랐고, 유진로봇 크게 안 올랐고, 제닉스 로보틱스도 아직 크게 안 오른 가운데 분명히 칠봉이가 주말에 또 말씀드린 이 케이엔알시스템이 이 삼각수렴이 딱 끝나고 이 매물대가 소화가 끝났습니다. 그러면서 5일선을 타고 이제 올라가는 추세에서 저번 주 금요일부터 계속 말씀드렸지요. 오늘 역시나 시가 대비 13% 올라갔습니다. 이런 것은 윗꼬리가 달려. 그러면 힘이 딸리다라는 거 아니야. 그럼 눌렸다가도 또 올라가요. 그럴 때 완벽한 타점을 잡아드리는 거야. 케이엔알시스템 로봇용 하이브리드 액추에이터 라인업이 완성이 됐잖아.
마찬가지로 세계 첫 개발 특허까지 나온 휴머노이드 적용이 가능한 특허 출현이 된 이 케이엔알시스템을 칠봉이가 9월 9일부터 완벽하게 땅땅 또 잡아드렸잖아. 이런 거 더 간다고. 9월 9일이면 언제입니까? 바로 요날이야, 요날. 이날부터 잡아들여서 결국엔 빠져도 가고 빠져도 가면서 이 전고점의 매물대를 다 소화가 끝나고 강한 대시세가 요렇게 나타났습니다. 그러니 마찬가지로 이런 종목 무조건 또 가요. 마찬가지로 또 하나 한라캐스트라는 이 종목군도 있어요. 마찬가지로 이 종목이 오늘도 시가 대비 16% 상승했지요. 분봉상 차트를 보시면 이 상승과 바닥을 다지고 나서 상승하고 지지해주고 상승하고 지지해주고 상승하고 이런 추세가 계속 나타날 거야. 빠져도 이런 거는 칠봉이가 완벽한 타점을 잡아드릴 거야. 어떠한 종목이 한라캐스트가, 이런 한라캐스트를 칠봉다리가, 제가 칠봉이지요. 무료 추천주로 한라캐스트 10월 13일 날 계속 올려드려서 8880에 8880원에, 그럼 10월 13일이 바로 요날이야. 이 전고점을 딱 뚫으러 가기 지지라인에서 저점을 올려주는 이 완벽한 타점이 나왔을 때 요런 상승과 요런 상승까지 다 안겨드렸어. 그러니 무조건 칠봉이만 믿고 따라오시면 무조건 행복한 투자가 될 수밖에 없겠지요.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5017 9028번으로 숫자 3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공부방 입장이 가능합니다. 그럼 빨리 들어오셔가지고 요번 주 그리고 로봇뿐만이 아니라 마찬가지로 반도체, 마찬가지로 전력설비, AI는 무조건 칠봉이가 싹 다 먹여드릴 거야. 원전까지도 이 모든 시세를 안겨가는 완벽한 폭등과 돈다발을 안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셨겠지요? 우리 공부방 빨리 들어오셔야 돼. 이제 구독자가 요렇게 많기 때문에 이제 못 들어와요. 들어오고 싶어도 난리 부르스를 쳐. 칠봉이 댓글 좀 보세요. 그러니 한라캐스트 이러한 종목군들 완벽한 타점에 잡아드리고 주가 빠지면 또 잡아드리는 거야. 또 가는 거야. 그러니 로봇주들 칠봉이만 믿고 이렇게 오늘 아침에도 인간의 손을 닮아가는 로봇 기술에 따른 휴머노이드 미래를 좌우하기 때문에 보스턴 다이내믹스 관련 기업 어디야? 클로봇 있지요. 현대차 있지요. 최적화인 그래퍼와 피겨 AI, 오지 손 섬세함을 사람처럼 손가락으로 안전성 효율을 극대화하는 이 초점을 맞추는 이런 빅테크 기업들도 마찬가지로 테슬라도 마찬가지, 엔비디아도 마찬가지, 보스턴 다이내믹스도 마찬가지, 이런 모든 빅테크 기업들도 로봇에 엄청난 돈을 계속 투자하면서 로봇 산업을 이끌고 가지요. 그러니 이제 앞으로 사장과 로봇 직원만 있을 제조의 시대가 옵니다. 5년 뒤에는. 그러니 마찬가지 계속 칠봉이가 요렇게 로봇 기업들 싹 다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싹 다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으니 칠봉이만 무조건 따라오시고 로봇과 AI 공존을 선택하지 않은 사람은 배제하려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글로벌 빅테크들이 무슨 짓을 하려고 있는지 잘 아셔야 됩니다. 막대한 돈을 AI와 로봇 상용화에 투입하고 있지요.
그러니 마찬가지로 칠봉이만 끝까지 믿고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아셨지요? 그리고 칠봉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아직까지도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다가 폭등이라고 안 남겨주신 분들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지요? 감사합니다.